저는 면허가 없어요.
아, 그래.
아버지가 따지 말아요.
근데
넌 절대 따지 말라고 평생.
뭐 이유가 있나?
제가 약간 당황하면 굳는 성격이라서 교차로에서 중앙에 굳어 있을 것 같아요.
어, 그래, 그래. 따지 마라.
잠깐, 이게 엑셀인가 브레이크인가?
어이, 따지 마.
Oh my god.
어, 따지 말고.
저 주제 파악 잘해서 안 따려고요. 그래서.
면허는 잠시.
안 따셔도 좋습니다.
저는 면허도 있습니다.
아, 그래.
제가 한번 극진히 대접을, 물론 장롱 면허긴 하지만
아이씨.
아, 근데 나영이 운전 GTA처럼 할 것 같아.
타시면은 좋은 곳에
좋은 곳으로. 하늘나라.
을 시켜준다 해서 내가 조수석에 딱 앉아서 안전벨트 딱 멜락하는데 시영이가 왜 거기 앉아있냐고. 지는 운전을 못 한대요. 네가 먹고 싶다 해서 내가 그 데려다 준 거 아이가. 내가 먹고 싶다 해서 그날 빵만 디립다 빵만 먹었어요. 그 빵 먹고 또
라면도 박물관 갔고
와, 라면 박물관?
재밌었지. 편안하게 조수석에 앉아가지고 딱.
갈매기 밥도 주고 배도 타고 탈 때는 운전 안 하셨잖아요.
그래.
배를 운전할 순 없잖아. <laughs> 선장이 아니잖아.
근데 그렇다고 장롱 면허를 볼 수는 없잖아요.
왜 내가 해줄게.
안 돼.
아야, 아닌 것 같아. 진짜 궁전.
하늘나라.